우리는 왜 죽음을 두려워할까요? 의학이 발전할수록 오히려 죽음은 더 숨겨지고 환자들은 더 고립됩니다. 하지만 죽음과 죽어감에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는 말합니다. 인간은 평화롭고 품위 있게 죽을 권리가 있다. 오늘 이야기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이 책을 통해 죽음에 관하여 꼭 배워야 할 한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의학의 발전으로 죽음도 정복할 수 있다는 인간의 오만함과 죽음을 부정하고 억누르려는 사회, 그 속에서 환자들은 삶의 끝을 두려움 속에서 맞이합니다. 그러나 진정한 치유는 죽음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솔직히 마주하는 데 있습니다. 가족과 의료진이 두려움을 나누고 남은 시간 동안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것. 그것이 우리가 죽음과 죽어감을 대하는 진짜 사랑의 형태입니다. 이런 철학은 한국의 연명의료 결정법으로 이어졌습니다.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거부하고 스스로의 의지로 존엄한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. 이 법은 단순히 생명을 멈추는 결정이 아니라 끝까지 나답게 살고 싶다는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선택입니다. 죽음은 패배가 아닙니다. 그것은 삶의 한 장면이며 우리가 마지막까지 나 자신으로 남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. 우리는 언젠가 모두 그 길을 걷게 됩니다. 그때 두려움 대신 존엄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책에서 우리가 배울 것이 꼭 한 가지가 있다면 당신의 두려움, 욕구, 믿음을 투영하는 대신 들으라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권리가 있고 그것에 대처할 기회를 가질 권리가 있다. 죽음에 대처하는 수백만의 사람들에게 위안과 이해를 가져다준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의 죽음과 죽어감에 대한 인사이트를 철학은 취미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